어, 먹어줘 정말. 아이 맛있어. 든든아. 어이. 아니 풍수 씨 덩치 안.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바로 거품 내서 목욕하실 수 있게 이렇게 해서 분무기랑 액상이랑 같이 따로따로 들어 나- 넣어드렸어요.
어, 이거 찍어. 아.
그리고 보시면 베이비 파우더 향을 위해서 네.
아. 어, 어. 아, 다 천연으로 만들었고요?
네, 저희 천원이고요.
어, 안 그래도 샵 어, 뭐, EW, 어.
EWG 그린 등급이고요. EWG 그린 등급 했고 계면활성제도 저희는 천연 쪽 그러니까 합성인 원료는 하나도 안 들어가 있다 보시면
우와, 짱인데?
그냥 털에다가 쭉쭉 뿌려주면 되는 거네.
네, 물 뿌리시고 쭉 뿌려서
어, 좀, 좀 획기적이네.
목욕,
문질러 주시기만 하시면 돼요.
지금까지 그런 거 못 본 것 같은데.
목욕하기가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네, 편하실 거예요. 아마.
예.
일부러 그래서 보시면 거품기 따로 구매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넣어서 근데 저희는 요거 자체고 그리고 보시면 미세망이에요.
음,
그러니까 요거는 세차장용으로 사용하는 거품기를 저희가 착용한 네.
아, 세차장 쪽으로, 어.
그래서 차량할 때 거품 내기 편하게 요건 거를 이쪽에 착용해서
오.
근데 아이디어가 좋네.
그러니까. 대박인데? 목욕, 목욕할 때 너무 편할 것 같아. 아니, 안 그래도 지금 타월도 저희 질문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타월 지금 보러 왔는데, 어?
아, 네.
레지독이구만! 이러면서.
제가 파란색이기도 하지만 이게 제가 이제 마감 처리도 깔끔하게 해서 이제 털 올 풀리거나 이런 것도 없고요. 네.
어, 사이즈, 어, 이염도 없고, 어, 이염, 어, 빠지잖아, 빠져, 어.
그리고 세탁하셔도 위험도 없어요. 다른 거, 네. 저 유명한 메이커 노란색은 빨면 노란색 쫙 빠진다 그러시더라고요. 네. 근데 저희는 지금 저희가 한 10번 정도 세탁해도 그렇죠. 네.
열 번 선택해도 전혀 문제 없고, 우와.
네.
어, 이거 두 개도 주세요.
네.
어. 왜냐면 이거를 좀 저희는 많이 써가지고 안 그래도, 어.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두께감 있는 걸로도 가능하고.
만지시면 안 돼요. 어, 그냥 바라만 보세요. 예. 다 유치원 엄마들도 엄청 좋아하거든요.
사실 요즘에 신뢰가 많이 떨어져서 어, 이래서 미국 거 먹인다 이러는데 저희는 오히려 미국에 수출 중이거든요.
음. 어. 그러니까요. 어, 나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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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
이거 사인 좀 받고 싶어.
아, 감사합니다.
이거 사인해주세요.
우와!
간지러워.
우와!
감사합니다.
와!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 좋아. 사진 찍으세요. 사진. 어.